지금 당장 몇 초 안에 당신은 선택을 해야 되는데 단 하나의 선택지가 있네. 직진하거나 아니면 비상철로로 핸들을 돌려 우회하거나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구독, 구독.
도덕적 딜레마의 가장 대표 예시로 예시 옆에 노란색으로 이 정도는 너희가 알아둬야 돼. 트롤리 딜레마. 선생님 그거 젤리 아니에요? 젤리? <laughs> 하리보, 트롤리 뭐 이런 거요. 트롤리 딜레마. 전차 딜레마라고 불러. 적어도 생활과 윤리를 공부하는 사람이라면 트롤리 딜레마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. 트롤리 딜레마를 처음 개발한 학자는 따로 있지만 이게 유명해지게 된 건 하버드 대학교의 철학과 교수님인 마이클 센델 교수님 덕분이야. 그분은 교보문고에서 몇 주 연속 1위를 하기도 했던 정의란 무엇인가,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라는 책을 쓴 저자고 하버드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강좌 중에 하나인 정의론 특강을 강의하시는 분이야. 한국에도 몇 번 방문하셨는데 내가 사인도 받고 사진도 찍고 대화도 나누고 했는데 교보문고에서 3시간 기다렸어. <laughs> 근데 그 마이클 센델 교수님께서 하버드에서 특강했던 게 워낙 유명한 명강이라서 EBS에서 10부작 다큐멘터리로 촬영해서 방영하기도 했었어. 거기 강의에 처음 도입부에 소개하는 게 트롤리 딜레마인데 우리는 어차피 지금 여기서 적는 내용이 다음 주에 대한 예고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4줄 정도만 적고 갈 거야. 자, 너희가 지금 하버드라고 생각하고 하버드 정의론 특강을 듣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 교수님의 질문에 대답을 해봐. 자, 자네들은 열차를 운행하는 기관사네. 곧 자네들은 마지막 정차역에 도달하게 되고 거기서 퇴근이 예정되어 있네. 하지만 브레이크가 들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고 열차의 브레이크를 밟아보려고 해도 작동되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네. 열차의 정차역에서 열차가 멈출 것이라 생각하고 철로 보수 공사를 하고 있는 공사장 인부들이 6명이나 있고 그들은 한국철도공사의 직원들이네. 지금 당장 몇 초 안에 당신은 선택을 해야 되는데 단 하나의 선택지가 있네. 직진하거나 아니면 비상철로로 핸들을 돌려 우회하거나. 비상철로에는 20년간 철도가 운행한 적이 없으며 철도가 운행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고 있는 민간인 한 명이 걸어오고 있네. 자네들은 이대로 직진하거나 아니면 핸들을 꺾어 우회해야 되네. 직진하면 6명이 죽게 될 것이고 우회하면 1명의 희생이 있게 되네. 자네들은 어떤 선택을 하겠는가? 자, 이게 이제 교수님의 첫 번째 질문이야. 자, 직진과 우회 중에서 선택하자. 우리 한번 손 들어볼까? 나는 직진하겠다. 6명. 자, 나는 우회하겠다. 나머지. 자, 좋아. 하버드 대학교에서도 90%에서 95%의 학생들이 우회를 선택했고 단 5%에서 10%밖에 안 되는 학생들이 직진하겠다를 선택했어. 직진하겠다가 독특한 대답이니까 우린 직진하겠다의 이유를 잠깐 들어보자. <laughs> 이름이?
이하늘이.
하늘이. 왜 직진하니? 6명이 죽잖아.
가만히 있는 거니까 제가 죽이는 게 아니잖아요.
아, 우회해서 핸들을 꺾으면 아, 한 명을 죽이는 거고 6명은 그냥 죽을 운명. 데스티니. <laughs> 너는 왜 우회를 선택했니?
짝꿍이요.
똑같은 이유가 뭐지? 아, 너는 직진을 골랐니? 둘 다 직진이야? 어제 너는 우회를 선택했지. 왜?
한 명이 그래도 다수보다는 작으니까.
6명의 희생보다는 1명의 희생이 적으니까. 하버드 학생들의 대답도 비슷했어. 교수님, 6명이 죽는 것보다는 1명의 희생이 더 적은 희생이잖아요. 저는 우회하겠습니다. 그렇지만 반대로 직진을 고른 학생들이 하늘이랑 비슷한 대답을 했어. 뭐라고 대답했냐면 6명은 이미 그 상황 안에 놓여 있었고 1명의 민간인은 상황 안에 놓여 있지 않는 사람을 내가 이렇게 핸들을 꺾어서 그 사람을 이렇게 죽이는 것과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자기는 직진하겠다를 선택을 했어. 자, 우리가 첫 번째 사례가 열차 기관사의 사례였어. 직진할 것인가 vs 우회할 것인가. 6명의 목숨이 달려있고 또 1명의 목숨이 달려있는 선택에서 너희는 나름대로의 이유를 가지고 너희가 선택을 해서 손을 들었어. 사례를 바꿔보려 그래. 교수님께서 자, 이제 두 번째 사례를 제시하겠네. 이제 비상철로가 없네. 자네들은 열차 기관사도 아니네. 자네들은 높은 다리 위에서 열차가 들어오는 걸 보고 있고 철도의 안전한 운행을 책임져야 될 철도 공무원이네. 자, 너희가 이제 철도 공무원이 될 거야. 또는 역무원이라고 불러. 상황을 생각해봐. 열차의 안전한 운행을 담당할 의무가 있는 철도 공무원이고 너희는 기관사로부터 아주 급한 무전을 받았네. 열차의 브레이크가 고장나서 이대로 직진하면 사람들이 죽을 것 같다고 얘기를 했네. 자네들은 열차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지금 최선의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열차는 곧 들어오고 앞에 있는 6명의 인부에게 알릴 시간은 부족하고 여기에 전원을 차단한다 한들 관성으로 열차가 쭉 가게 될 것이고 유일하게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열차의 바퀴에 무언가 물건을 던져서 그 열차 바퀴가 제동되도록, 마찰로 인해 제동되도록 해놓은 방법밖에 없네. 높은 다리 위에서 열차가 들어오는 걸 보고 있고 몇 초 안에 결정을 해야 되는데 다리 위에 집어던질 소파도 또 냉장고도 세탁기도 없네. 자네 옆에는 단 한 사람이 있는데, 자, 열차가 들어오고 있어. 나의 몸은 매우 작아서 열차를 제동시키기에는 작고 옆에 있는 The Big C가 있어. 그 The Big C는 짝다리를 짚고 있어. 방심하고 있는 상태야. 여기서 The Big C를 밀면, The Big C를 밀면 아마 열차의 바퀴에 끼어서 열차를 멈추게 할 수 있을 거야. 한 명은 매우 잔인하게 죽겠지만 6명은 살릴 수 있는 상황이야. 자네는 The Big C를 밀겠는가 밀지 않겠는가? 자, 너희 또 선택해야 돼. 나는 6명을 살리기 위해 The Big C를 밀겠다 손. 2명? 3명? 밀지 않겠다 손. 이름 뭐였지?
박태환.
태환아, 너 왜, 잠깐만, 아까는 우회했잖아. 6명이 죽는 것보다 1명이 죽는 게 낫다며.
네.
근데 지금은 The Big 한 명만 죽어가지고 6명을 살릴 수 있는데 왜 안 밀어?
너무 직접적인 살인인 것 같아서.
차이가 뭐야? 아니, The Big 한 명의 희생으로 6명을 살릴 수 있었어. 너희가 왜 6명의 희생보다 한 명의 희생이 낫다며. 근데 왜 이번에는 거의 다 안 미는 걸 선택했냐고. 태환아, 첫 번째도 결국 살인이야. 너가 핸들을 꺾어가지고 그 사람을 죽이는 거나 다름없었어. 근데 왜 이번엔 The Big을 못 밀었지?
더 잔인하게 죽.
아, 너무 잔인해. 피가 튀어. <laughs> 뭐가 차이가 있나? 자, 첫 번째 사례에서 우회했니? 직진했니?
뭐예요?
우회했어. 두 번째 사례에서 The Big을 밀었어? 안 밀었어?
안 밀었어.
왜 안 밀었어? 왜 뭐가 달라?
어, <laughs> 눈앞에서 그 모습을 보는 건 너무 잔인해.
<laughs> 너희가 열차 기관사잖아? 핸들을 꺾어 The Big C가 이렇게 포항포항포항 눈앞에서 파편으로 흩어져. 이건 다리 밑에서 터지고. 선생님 너무 잔인하신 것 같아요. 자, 잠깐만. 첫 번째 사례와 두 번째 사이가 차이가 있었니?
아니요?
근데 너의 선택은 차이가 있잖아.
네.
<laughs> 하버드 학생들이 대답했어. 교수님, 첫 번째 사례는 그냥 핸들을 돌리는 거였고요. 두 번째는 제 손으로 직접 밀어 죽이는 살인이잖아요. Murder. <laughs> 사람을 어떻게 죽일 수는 없어요. 너무 잔인해요. 제 손으로 미는 거랑 핸들 돌리는 게 너무 다른 것 같아요. 그랬더니 교수님 얘기하셔. 자, 이제 자네들 앞에는 핸들이 하나 있네. 자네들은 핸들을 돌리기만 하면 더빅이 서 있는 다리에 문이 열리네. 문이 열리네요. 더빅이 떨어지죠. 이제 그 핸들을 돌리겠는가? 자, 어때? 핸들을 돌릴 거야? 그치? 첫 번째 사례에서 열차 핸들을 돌리는 거랑 여기서 더빅의 추락 핸들을 돌리는 건 좀 느낌이 다르지? 자, 첫 번째 사례에서 우회했었지? 두 번째 사례에서 더빅을 안 밀었었지? 내가 다시 첫 번째 사례로 갈게. 너의 이름은 뭐니?
채연이요.
오, 채원이? 채영. 트와이스. <laughs> 채영아, 첫 번째 사례에서 우회하는 것은 마음이 바뀌지 않았니?
네.
역시 6명보다는 한 명이 희생이 적으니까. 자, 채영이가 이제 우회하려고 하는데 채영이의 퇴근을 기다리던 채영이 아버지께서 비상철로를 통해 걸어오고 있어. 채영아, 6명은 너가 모르는 사람이고 비상철로에 있는 건 아빠야. 그래도 핸들을 꺾을 거니? 어머! 핸들을 꺾겠대! Oh my. 왔또. 마도 파도. <laughs> 어이구. 여기서 더빅의 희생 or not을 고르는 이거. 이때 사실 윤리적 판단의 기준을 우리가 적용해보면, 자, 이제 빨간색 다음 주 배울 거 예고야. 자, 의무론적 접근이 있고 의무론. 자, B 공리주의적 접근이 있고 공리주의. C 덕윤리가 있어. 서양 윤리의 가장 대표적인 입장 3개고 우리가 다음 주에 언급할 내용들이야.